성적도 생각보다 많이 올랐고
구슬쥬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공부법들을 적용을 해서 한두 개 빼고는 다 일 등급 되는 점수를 만들었어가지고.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이삼 학번으로 재학 중인 김세윤이라고 합니다.
기흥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재학 중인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친구처럼 고등학교 일 학년 시절이 있었는데요. 고등학교 공부 자체에 대해서 좀 무지하다 보니까는 어, 좀 내신을 잘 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공부법들을 찾아보던 중에 우연히 이제 구슬쥬 유튜버님의 영상이 알고리즘에 떠서 호기심에 들어갔다가 어, 되게 유익한 내용들을 많이 얻은 것 같아서 그때 이후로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쭉 구독자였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쯤에 처음 이렇게 유튜브를 찾다가 구슬쥬 영상을 하나 보게 되었는데 그때 봤던 영상이 되게 인상 깊어서 그 이후로도 채널에 들어가서 영상을 쭉 찾아보다 보니 저에게 되게 잘 맞는 것 같은 영상들이 많아서 지금까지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점이 좋았는지.
저는 어, 중학교 때 농구 선수를 했어서 공부에 대해서 무지하기도 했고 또 성적도 되게 안 좋았어요. 중학교 때는. 솔직히 공부를 잘하시는 분은 전국에 많을 텐데 저의 상황에 대입해서 공부를 원래 잘 못하시던 분이 좀 잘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구슬쥬님께서도 전교 백육 등에서 전교 일 등으로 이렇게 성적을 상승하신 걸로 알고 있어서 저 상황에 대입을 해서 뭔가 저만의 공부법으로 해석하는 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구슬쥬를 알게 되고 나서 든든하게 선생님이 옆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작은 동기부여도 계속 해주시고 공부법도 이렇게 알려주시면서 그런 선생님이 있어서인지 뭔가 성적도 생각보다 많이 올랐고 많이 긍정적으로 변화했던 것 같아요.
혼자 공부하는 데도 도움이 됐나요?
아, 네. 고등학교 때 학생회장을 했어서 학교 생활을 하는 시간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학원을 다닐 충분한 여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많았는데 이제 구슬쥬님 유튜브 같은 영상들을 보다 보면은 뭔가 학원의 그런 보조적인 수단의 도움 없이도 혼자서 주체적으로 잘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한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학원의 도움을 받고 있는 편이긴 한데 주요 과목은 학원의 도움을 받고 있어도 과학이나 사회 같은 과목은 학원을 다니지 않아서 그때 되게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막막했었는데 영상을 보고 나서 저한테 맞는 공부법도 많이 알게 되어서 지금은 잘 활용하면서 공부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듯이 선배님도 고등학교 시절이 있으셨을 텐데 그때 가장 많이 도움받았던 공부법이나 구슬쥬 영상 중에 이건 정말 제일 보길 잘했다라는 그런 영상이 있는지 멋진 선배님이시니까 알고 싶습니다.
저는 구슬쥬님 영상 중에서 특히 국어랑 영어랑 수학 이렇게 주요 과목 공부하는 데 있어가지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영어 지문을 구조화하라라는 영상이 있어요. 사실 영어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한국어로 어느 정도 알아야지 문제들을 풀 수 있기 때문에 영어 지문을 구조화하고 이런 것들을 자기만의 체계로 학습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영어 공부법을 먼저 <laughs> 보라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국어 같은 경우에도 단권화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국어도 문학 작품이든 비문학 작품이든 여러 가지 작품들을 보다 보면은 되게 양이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언제 다 하지 이런 생각도 드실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가 모르는 부분과 아는 부분을 확실하게 구분을 하고 모르는 부분을 중심으로 단권화를 중-, 잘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대학생이 되셨지만 구슬쥬 덕분에 성적을 높인 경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전 되게 많은데요. 가장 최근이었던 삼 학년 일 학기 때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 성적도 챙기려다 보니까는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중간고사 때 대부분 삼 등급 정도 되는 점수를 다 받았어요. 와, 진짜 이렇게 해서는 대학에 못 가겠구나 싶어서 학교 생활을 줄이고 그 대신에 구슬쥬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공부법들을 적용을 해서 한 달 정도 내신 기간에 잡고 공부를 했었는데, 최종적으로는 원래는 올 삼 등급 정도 점수였지만은 한두 개 빼고는 다 일 등급 되는 점수를 만들었어가지고 드라마틱하게 점수가 확 한꺼번에 올랐던 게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학창시절에 유튜브를 통해서 구슬쥬님을 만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있을 고등학교 삼 년도 구슬쥬님과 함께 이십 대 때까지도 알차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가져왔기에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구슬쥬님 영상을 많이 보면서 공부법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었지만은 인생을 설계하고 그리고 인생에 대한 가치관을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어요. 저 또한 구슬쥬님처럼 자라나는 그런 친구들, 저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 또한 또 자랑스러운 마이쮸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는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와, 짜잔.
아, 감사합니다.
서프라이즈!
뭐, 못 오신다고 하셨는데.
아니, <laughs> 저 뒤에서 듣고 있었는데 진짜 답변 너무 감동받고 있었어요.
아, 듣고 있었어요?
뒤에서 얘기 듣는데 어, 너무 제가 막 떨리는 거예요. 성심성의껏 이렇게 답변해주는 모습 보면서 너무 감동받았고 너무 고맙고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마이쮸들의 삶이 구슬처럼 빛나길!
구슬처럼 빛나길.